네, 코로나19의 거센 확산세에다가 돌파 감염까지 확인된 부산은 오늘부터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이 됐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엔 최대 2명까지만 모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먼저 현장 분위기가 어떤지 취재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준석 기자, 4단계 시행 첫날인데 아무래도 시민 활동이 줄어서 거리 분위기 좀 한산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지난달 초 거리두기 2단계 시행 다음 날 제가 바로 이곳에서 이 밤거리 모습을 전해드렸는데요. 그때만 해도 20~30대 젊은 사람들로 거리가 붐볐지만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눈에 띄게 발길이 줄었습니다. 오늘부터 거리두기 4단계가 시행되면서 저녁 6시 이후에는 모임 인원을 2명까지 제한한 영향이 큰데요. 식당과 카페도 밤 10시 이후에는 문을 닫아야 해서 비교적 한산한 모습입니다. 거리두기가 최고 단계까지 격상되면서 지역 소상공인 타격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특히 해수욕장 상인 등 여름 특수를 기대한 관광업계는 사실상 장사를 포기해야 할 상황입니다. 공연과 전시업계도 비상입니다. 나훈아 콘서트가 또다시 12월로 미뤄지는 등 각종 공연과 전시, 회의 관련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거나 연기되고 있습니다. 부산에선 오늘도 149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부산시는 최근 하루 확진자가 100명을 넘나들면서 추가 병상 확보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부산 지역 생활치료센터의 병상 1,150개 가운데 75%가 이미 사용 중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진구 서면에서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